자, 지금부터는요, 열여섯 번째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디지털 논리 회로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카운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카운터는요, 순서 논리 회로죠. 어, 순서 논리 회로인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에, 동기식 카운터와 비동기식 카운터가 있어요. 그래서 동기식 카운터하고 예, 비동기식입니다. 카운터의 특징을 비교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 에, 말씀을 드려보면 동기식 카운터가 속도가 빨라요. 에, 얘는 속도가 느리죠. 음, 카운팅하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 다음에 얘가 오류가 적어요. 그래서 오류 확률이 적다. 얘는 오류 확률이 높다죠. 그럼 이것만 보면은 이쪽이 다 유리하잖아요. 음. 근데 비동기식은 어, 설계가 쉽습니다. 설계가 아주 쉬워요. 어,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강의할 때는 이 설계를 비동기식, 동기식을 자세하게 가르쳐요. 근데 비동기식은 말 그대로 너무 쉽습니다. 근데 동기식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요거 설계하는 걸 자세히 배우고 싶은 분들은요, 에, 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에, 설명을 들으시면 돼요. 카페에는 무료로 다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자, 그런데 에, 동기식 카운터는 설계가 에, 절차도 복잡하고요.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설계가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오류가 적고 통신 속도가 이제 처리 속도가 빠른 게 좋잖아요. 그래서 카운터는 다 동기식 위주로 이제 설계를 합니다만, 시험에는 비동기식 카운터와 동기식 카운터를 비교해서 시험을 많이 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 특징 알아두시고, 그러면 동기식이냐 비동기식을 어떻게 아냐면 clock을 보시면 돼요. Clock이요, 플립플롭 이렇게 있잖아요. 플립플롭 있으면 이 clock의 표시가 여기에 이거예요. 음, 그래서 clock이라는 것은 동작의 시점을 알려주는 이런 기호인데요. 이런 기호인데 이 clock이 올라갈 때 동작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요, 이렇게 꺽쇠표만 표시합니다. 음. 근데 만약에 내려갈 때 동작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이 꺽쇠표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이렇게 예, 인버터의 기호죠. 예, 그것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을 라이징 엣지라고 하고요. 이거를 폴링 엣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clock 표시를 보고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꺽쇠표만 있으면 라이징 엣지고요. 여기에 동글뱅이 not gate가 있으면, not의 표시가 있으면 예, 폴링 엣지를 이용하는 예, 카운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맨 앞에 있는 것만 clock pulse가 들어가고요. clock pulse가 들어가고 앞에 있는 Q하고 Q bar 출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동작을 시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동작 변화를 일으키는 이 clock이 여기만 입력되니까 이 clock이 한번 움직이더라도 얘는 출력을 내지만 얘는 출력을 내지 못해요. 그래서 한 번 더 clock이 움직여서 들어가야 이, 이 전에 clock 때문에 나오는 이 출력을 이용해서 얘가 동작이 나오는 거죠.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동작을 하는 것이 비동기식입니다. 그래서 비동기식이냐 동기식이냐를 알아내는 방법은 단순해요. 예, clock을 보면 됩니다. 예, 맨 앞에 있는 clock 또는 맨 뒤에 있는 clock에만 예, clock이 입력이 되고 예, 나머지 것들은 앞단 또는 뒷단에 있는 어떤 플립플롭의 출력을 이용해서 집어넣는다는 거죠. 그러면 어, 비동기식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게 동작해야 뒤에 것도 동작을 차례차례 하는 거죠. 마치 파도가 이는 것처럼 순차적으로 동작을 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전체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파도가 이는 모양을 리플이라 그래요. 그래서 일명 얘는 ripple, ripple counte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명 리플 카운터라고 부르는 게 뭐예요? 비동기식 카운터예요. 그래서 동작 속도가 느리다는 거죠. 근데 이 clock이 동시에 들어가요. 이렇게 앞단의 출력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들어가요. 그러면 clock이 한번 움직일 때 clock, 플립플롭 전체가 동시에 출력이 나가는 거예요. 이게 플립플롭이 두 개든 세 개든 속도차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동작 속도가 아주 빠른 것이 동기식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플립플롭의 clock이 동시에 들어가서 동시에 출력이 나오는 것이 동기식이다. 예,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와 속도가 무관하다는 거예요. 이 문장을 꼭 알아야 돼요. 플립플롭 단수라는 것은 플립플롭의 개수예요. 몇 개를 사용했냐가 속도를 좌우하지 않는다는 거죠. 동시에 나가니까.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와 속도는 무관한 게 동기식이고 유관한 게 비동기식이에요. 얘는 플립플롭이 많으면 많을수록 최종 출력이 늦어지는 거죠. 음, 설명은 다 했으니까 정리만 해보죠. 자, 동기형 카운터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동기형 카운터는 특징을 꼭 외우시라 그랬어요. 특징. 모든 플립플롭의 clock pulse가 동시에 인가됩니다. 그래서 clock이 한번 움직이면 전체 출력이 동시에 일어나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가 많아도 속도에 미치지 않습니다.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와 속도는 무관하며 동작 속도가 아주 빠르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동기식 카운터에 비해서 설계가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장단점을 꼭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링 카운터는 동기식 카운터예요. 그 중에서 특별한 카운터입니다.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 비동기식 카운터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비동기식 카운터는요, 특징을 알아두라고요. 특징. 자, 첫 번째 플립플롭만 clock을 인가합니다. 그래 놓고 다음 플립플롭은 그 앞단의 출력을 이용해서 clock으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앞단의 출력이 나와야만 그것을 clock으로 이용해서 그 다음 clock이 움직일 때 뒷단의 플립플롭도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가 많아지면 속도가 느려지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동작한다. 그래서 리플 카운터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립플롭 단수가 많아지게 되면 속도가 느려지고요. 일명 리플 카운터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설계가 비교적 쉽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동기식과 비동기식 카운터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출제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보시면요. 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clock이 처음에만 들어가요. 그죠? 그 다음에 출력이 이렇게 그 뒷단으로 들어가죠. 이 출력이 뒷단으로 들어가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아, 비동기식 카운터다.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뒷단에 clock이 들어갔죠. 예, 그러면 요 출력을 이용해서 앞단에 예, clock으로 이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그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예, 하여튼 간에 하나만 clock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앞단이든 뒷단이든 출력의 일부를 이용하는 거죠. clock으로. 그러면 동기식이 아닌 비동기식 카운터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개수가 비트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비트 카운트를 만들고 싶으면 플립플롭 하나면 되고요. 이 비트 카운트를 만들고 싶으면 두 개면 돼요. 삼 비트는 세 개, 사 비트는 네 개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네 개 있는 것은 다 사 비트 카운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아요. 거의 맞다는 것은 아닌 게 몇 개 있어요. 그것은 특별하게 따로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플립플롭 개수가 비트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동기식 카운터에서는 하나 더 알아야 돼요. 예, 여러분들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면서 카, 아, 세는 카운트를 up count라고 하고요. 구, 팔, 칠, 육 이렇게 내려가면서 세는 카운트를 다운 카운트라고 해요. 그래서 비동기식 카운트는 앞단의 에, 출력을 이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잘 보세요. 여기에 clock이 동글뱅이가 있는가를 확인해 보세요. 우리가 clock에 동그라미가 있냐 없냐는 무슨 차이라 했어요? 예, clock에 동그라미가 없으면 라이징 엣지라겠죠. 이게 올라갈 때 동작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요. 만약에 clock에 이렇게 여기 있는 것처럼 동그라미가 있잖아요. 있는 것들은 폴링 엣지예요. 떨어질 때 동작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다 동글뱅이가 있는 것들이잖아요. 다 폴링 엣지죠. 그럴 때 하나만 기준 삼아서 외우세요.
동그라미가 있다라고 가정해서 외웁니다. 그랬을 때 이 앞단 또는 뒷단에 Q가 clock으로 이용되냐, Q bar가 clock으로 인용, 이용이 되냐에 따라서 up count와 down count가 갈립니다. 자, 동그라미가 있는 경우는요, Q가 들어가면 up count예요. Q bar가 들어가면 down count입니다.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외우세요. 반대로 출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동글뱅이가 없어. clock에. 동글뱅이가 없어요. clock에 동글뱅이가 없으면 반대로 해석하면 돼요. Q가 들어가면 down count예요. Q bar가 들어가면 up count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헷갈리잖아요. 둘 다 외우면 하나만 정확히 외우고 반대인 경우는 반대로 해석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동글뱅이가 있는 경우가 출제가 많이 되니까 동글뱅이가 있는 경우 clock에 이와 같이 다 동글뱅이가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Q가 들어가면 다음 단으로 들어가면 up count, Q bar가 들어가면 down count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목을 다 써놨잖아요. 이걸 상향이라는 것은 up을 말하는 거고 하향이라는 것은 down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에 Q가 들어갔죠. 동글뱅이가 있잖아요. up count가 되는 겁니다. Ripple counter는 비동기식 카운터를 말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Q가 들어간 것들은 다 up count예요. 자, up count, 상향 카운트다 이런 말이죠. 근데 이제 여기 보세요. Q bar가 들어가는 것은 down count라고 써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에, 비동기식 카운터는 설계가 단순하기 때문에 여기에 and or와 not gate가 별로 없어요. 다 flip-flop만 하면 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간혹 AND gate라든지 이런 게 들어간 것들은 좀 복잡하게 설계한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비씨디 카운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건 출제된 적도 없지만 복잡하게 좀 설계된 것들은 일반적인 카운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요. 아, 동기식 카운터로 가보죠. 자, 동기식 카운터는 clock이 동시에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보세요. 모든 clock, 에, flip-flop에 clock이, clock pulse가 동시에 들어갔잖아요. 여기도 그렇고요. 이 아래도 그렇고요. 여기가 clock 단자죠. 이렇게 꺽쇠표가 있는 게 clock 단자예요. 동시에 들어갔죠. 예. 근데 이제 회로가 좀 복잡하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단순한데 이게 복잡하잖아요. 예. 그래서 순서 어, 논리 회로 중에서 카운터 중에서 예, 동기식 카운터는 설계가 좀 까다로운 거예요. 음, 복잡하다는 것은 까다로운 거죠. 음. 그래서 clock이 동시에 들어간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알면 돼요? 예, 동기식 카운터라는 걸 알면 됩니다. 음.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건 특수 카운터입니다. 자, 동기식 카운터 중에 링 카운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존슨 카운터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단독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어, flip-flop은요, 예, 카운터는요, flip-flop의 개수가 비트수예요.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 사 비트 카운터입니다. 예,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 사 비트 카운터다 이 말이죠. 근데 얘는 아니에요. 네 개가 있더라도 사 비트 카운터가 아니다라는 거죠. 얘도 아니에요. 존슨 카운터와 링 카운터는 특별한 카운터인데 에, 하나의 비트다 그러면 영과 일을 셀 수 있죠. 그걸 이진이라고 그래요. 이 비트다 그러면 공공, 공일, 일공, 일일 네 가지를 셀 수 있죠. 사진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세 개의 비트가 있다 그러면 공공공부터 일일까지 여덟 개가 있잖아요. 팔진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는 네 개가 있는데 사 비트 카운트가 아니라 사진 카운터. 네 개를 셀 수밖에 없어요. 영부터 세면 영, 일, 이, 삼까지밖에 못 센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 요, 얘도 그래요. 그래서 존슨 카운트와 어, 링 카운트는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자, 이렇게 구분합니다. D 플립플롭이 네 개가 있잖아요. 근데 맨 마지막 출력이 맨 앞으로 다시 돌아가죠. 그렇잖아요. 뭐가 돌아가요? Q가 돌아가죠. 그러면 링 카운터예요. 근데 Q bar가 돌아가면요. 무슨 카운터예요? 존슨 카운트가 됩니다. 이 두 가지만 특별하게 외워주세요. 그래서 이것들은 사 비트가 아니라 사진 카운터다. 네 가지 종류만 센다라는 거죠. 원래는 사 비트면은 이의 사 승, 열여섯 가지를 셀 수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얘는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링 카운트와 존슨 카운트는 효율이 떨어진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특징을 아셔야 됩니다. 에, 일단 링 카운트가 잘 나오니까 링 카운트만 좀 알아두세요. 링 카운트는 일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 네 개 중에서 어느 특정 하나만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일이 그 다음 플립플롭으로 이동해요. 이렇게 이동해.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가서 이렇게 일이 네 개, 네 번을 이동하니까 어디가 일이 나오냐에 따라서 영이다, 일이다, 이다, 삼이다 그래가지고 네 가지만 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 이동해서 수를 센다. 그래서 shift라는 단어를 써요. 이동한다. shift. 그래서 shift counter라고도 하죠. 그래서 정리해 놓은 거를 한번 보죠. 자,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링 카운트에 정리가 되어 있죠. 자, 링 카운트는 특징이 마지막 플립플롭의 값을 처음 플립플롭으로 shift 할 수 있도록 순환하는 순환 shift count라고 합니다. 그래서 링 카운트를 일명 순환 shift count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링 카운트는요, 플립플롭 출력이 일이 출력되는 것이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일이고 나머지는 모두 클리어, 영이 출력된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입력 신호를 받을 때마다 어, 요 일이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 하나하나 다음 상태로 이동하는 이동하는 카운터, 즉 shift count가 된다라는 거죠. 일이 이동한다는 거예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게 링 카운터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링 카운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 Q가 돌아가는 거예요. Q가 맨 앞으로 돌아가면 링 카운터, Q bar가 돌아가면 존스 카운터. 이렇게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동기식과 비동기식을 다 알아봤어요. 이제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다음 중 비동기식 카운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그랬어요. 예, 이런 문제가 전형적인 문제예요. 자, 비동기식 카운터는 동기식 카운터에 비해 입력 신호의 전달 지연이 길다. 이게 좀 지연이 길다는 것은 속도가 느리다 이 말 아니에요? 음, 맞고요. 동기식에 비해서 논리상의 오차가 발생 비율이 많다. 맞죠? 오차가 오류 확률이 높다 그랬잖아요. 그다음에 구조상으로 동기식에 비해 회로가 간단하다. 맞죠? 어. 예, 같은 clock으로 트리거된다. 그러면 같은 clock으로 트리거된다는 것은 동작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같은 하나의 clock으로 모든 플립플롭이 동시에 트리거되는 것은 동기식 카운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틀렸죠. 음.